문구 덕후의 심장을 뛰게 할 학용품 득템 후기입니다. 퍼니메이드, 제트스트림, 디즈니 등 다양한 브랜드의 문구들을 만났어요. 5위입니다. 퍼니메이드 아카이브 내지노트로 특별한 기록을 시작하세요. 40매 구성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4,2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이어리 소품으로 활용하면 더욱 멋진 일상을 만들 수 있어요. 4위입니다. 부드럽고 선명한 유니 제트스트림 컬러 볼펜 6색을 만나보세요. 필기감이 최고이며 0.5mm와 0.7mm 굵기로 섬세한 표현도 가능해요. 다양한 색상으로 당신의 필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디즈니 프린세스 PALACE PETS 종합장 1000세트가 당신을 기다려요. 사랑스러운 디즈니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특별한 랜덤 상품으로 즐거움을 더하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모나미 어데나 컴퓨터 사인펜 12자루 왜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선명한 필기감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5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책상 위 정리를 깔끔하게 도와줄 긱보드 자석 펜홀더. 소형 2개와 대형 2개 세트로 다양한 필기구를 넉넉하게 수납하세요. 44% 할인된 가격으로 완벽한 데스크.